그리운 얼굴 추억의 노래 사회를 맡은 한국의 케빈 코스너 송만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영민입니다.
자, 해방 이후 처음으로 60년대 말까지 대한민국의 음악을 선도하셨고 우리 후배 가수들의 미래이기도 한 오늘 원로 가수분들 27분들이 오늘 함께 하십니다.
네. 정말 귀한 분들 한자리에 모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 해방, 6.25 그리고 보릿고개 이렇게 격동의 역사를 우리 국민들의 애환을 함께한 분들이 우리 원로 가수가 아니신가 싶은데 아쉽게도 그분들이 우리 가요계에서 점점 잊혀져가는 것 같아서 그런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차피 뭐 세월은 흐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오늘 27분의 우리 원로 가수 여러분들이 오셔서 여러분들한테 행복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옛 추억에 좀 잠겨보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한국 가요사를 총망라하는 그런 역사적인 뜻깊은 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이 그리워하시던 얼굴 그리고 추억의 노래 한 분 한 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 세 분의 원로의 노래 참 저도 가수입니다만 지금 금방 노래하시는 우리 김선영 원로께서는 연세가 86이래요.
네. 네. 와.
와, 86이요.
정말 목소리만큼은 젊은 시절과 똑같으신 것 같고 우리 김선영 원로께서는 일본어도 뛰어나시고 또 연극 무대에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다 그래요.
네. 그러셨다 그러죠. 네, 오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김영만 우리 원로께서도 참 예전 모습 그대로예요. 아, 참 보기 좋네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 흐뭇한 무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우리 낙화유수를 부르신 김광남 원로께서는 또 고 남인수 선생님의 노래를 정말 맛깔나게 불러주셨죠. 네.
자, 오늘 여러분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계속해서 나오실 원로들입니다. 금사향 씨, 김영춘 씨, 김영일 씨, 남백송 원로의 무대죠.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금사향 원로께서는 1929년 서울에서 출생하셨고요. 1945년 서울중앙방송국으로 가수를 데뷔하셨습니다. 홍콩 아가씨, 또 님 계신 전선, 소녀의 꿈 등 여러 가지 대표작이 있습니다. 큰 박수 맞아주십시오.
네, 금사향 씨, 홍콩 아가씨.
꿈을 꾸며 꽃 파는 아가씨 그 꽃만 사가시면 그리운 영남꽃 아, 꽃잎처럼 다정스런 그 사람이면 그 가슴 품에 안겨 가고 싶어라. 이 꽃을 사가세요 홍콩의 밤거리 그 사람 기다리며 꽃 파는 아가씨 오늘도 사가시면 그리운 영남꽃 아, 당신께서 사가시는 첫사랑이면 오늘도 꿈을 꾸는 홍콩 아가씨.
김영춘 원로는 1917년 경남 김해에서 출생하셨고 1935년 콜롬비아 레코드사 전속 가수로 데뷔하셨습니다. 대표곡은 홍도야 우지마라, 버들잎 신세가 있습니다. 김영일 원로는 1930년 서울 출생이시고 1947년 오리엔탈 레코드사 전속 가수로 데뷔를 하셨습니다. 못 믿을 여자 등 다수의 대표곡을 갖고 계십니다.
네, 한국 대중가요사의 상징인 김영춘 원로와 김영일 원로의 홍도야 우지마라. 자, 여러분 박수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남백송 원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953년 경남 밀양에서 출생하셨고 1954년 아리랑 레코드사 전속 가수로 데뷔하셨습니다. 대표곡은 전화통신, 죄 많은 인생 등이 있습니다.
네, 제2의 백년설 남백송 원로이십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로 맞으십시오.
해도 번질 수도 없는 주막에 굳은 비 내리는 이 밤이 애절구려 능수건을 체질하는 창살에 기대어 어느 날짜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 아주까리 초록 밑에 마주 앉아서 따르는 이별 중에 불같은 정이었소. 비빈 머리 쓰다듬어 맹세를 이루고 못 잊겠소, 못 잊겠소 울던 사람아.